안녕하세요. 화정씨앤씨 HandsomeDrawing 이영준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시, 정시, 미대입시 흐름과 현 고1, 2 학생들이 진행하게 될 2023, 2024학년도에는 미대 입시가 어떻게 변할지 예측해보려 합니다. 먼저 2022학년도를 기준으로 수시와 정시를 나눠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는 내신 플러스 실기, 입사제, 농어촌, 재외국민 등 전형이 굉장히 많이 있고, 수능을 본 이후 12월부터 시작하는 정시는 대부분이 수능 플러스 실기 또는 입사제로 비교적 간단합니다. 수시를 먼저 보면 평균적으로 실기 80% 플러스 학생부 20%의 비율로 들어가고, 실기 비중이 높은 만큼 경쟁률이 30대 1부터 높게는 70대 1까지 올라갑니다. 서울여대는 실기만 100%로 보는 학교라서 작년 경쟁률이 72.6대 1까지 올라섰습니다. 다음은 내신 점수가 대학교 계산법으로 환산되었을 때 환산 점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맨 위 단국대를 먼저 보면 1등급부터 6등급까지가 95점 이상이고, 그리고 7등급 밑으로는 점수폭이 크게 떨어집니다. 수시에선 어느 정도 성적권대 안에 들어가면 1등급부터 6, 7등급까지의 차이가 크지 않고, 본인이 7, 8, 9등급이라면 공부도 조금만 더 챙겨서 한 등급씩 올려보려고 목표를 잡고, 반대로 본인이 1, 2등급 나온다면 물론 성적도 높으면 높을수록 갈 수 있는 학교의 폭이 넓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 환산 점수표는 수시에서 20% 정도에 해당하는 학생부 중에서도 내신을 얘기한 거고, 실기가 80% 비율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기를 잘해야 합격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수시 핵심 포인트입니다. 먼저 실기 비중이 높고 경쟁률이 치열한 만큼 예비반 때부터 실기를 잘 배워야 하고, 전형과 실기 과목이 다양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유리한 전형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6개의 학교를 쓸 수 있어서 시험 날짜 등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내신이 높다고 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실기를 잘해야 지원할 수 있는 수시 전형이었습니다. 다음 정시는 대부분 수능 플러스 실기로 반영이 되는데, 실기 비중이 60, 70% 정도로 역시 절반 이상의 비율을 차지합니다. 다만 경쟁률은 8대1, 9대1, 높으면 30대1 정도로 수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정시 전략을 잡을 때 꼭 알아야 할 부분인데, 정시는 가, 나, 다군으로 총 3개의 대학교에 지원할 수 있고, 가군에서 볼 수 있는 학교, 나군에서 볼 수 있는 학교, 다군에서 볼 수 있는 학교가 각각 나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가고 싶은 A 학교, B 학교, C 학교가 전부 가군에 몰려 있다면 셋 중에 한 학교에만 지원할 수 있어서 군별 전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표는 정시에서 등급별로 지원할 수 있는 대략적인 대학교 등급컷입니다. 7등급에서부터도 삼육대학교 등 인서울 학교에 지원이 가능하고, 점수가 높으면 갈 수 있는 학교의 폭이 넓어집니다.
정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수능 플러스 실기로 보는 학교가 많기 때문에 평소에 꾸준한 실기관리와 더불어 모의고사도 열심히 봐야 합니다. 또한 가, 나, 다군의 학교들을 파악해서 상향, 적정, 하향 전략을 잘 잡아야 하는데 이 부분은 미대입시 학원에서 충분한 설명과 상담을 받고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같은 성적권대의 학생들끼리 같은 학교 몰리는 경우가 많아서 합격을 좌지우지하는 거는 실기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 열심히 입시 준비를 하고 있는 예비반 학생분들은 모의고사도 실기도 열심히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현 고1, 고2 학생들이 입시를 하는 2023, 2024학년도 미대 입시 변화 예측입니다. 매년 변화하는 미대 입시에서 정보를 잘 알고 미리 준비해야 성공적인 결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먼저 2022년 입시 변화를 통해 분석해보면 매년 그랬듯이 역시나 실기 비중이 점점 늘고 있고 실기 과목 중에서는 기초 디자인과 기초 조형으로 평가하는 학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시에 비해 정시 인원이 점점 상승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교육청에서 모든 대학교에 수시보다 정시를 30% 이상 더 확대하라고 권고사항이 있었던 만큼 앞으로도 정시가 점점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기초 디자인이 발상과 표현처럼 제시어가 붙으면서 수시에서는 비교적 높은 난이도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경기대에서는 지팡이와 돋보기 그리고 시계를 제시물로 주고 고령화 사회를 표현하라는 제시어가 나왔고, 서울여대에서는 골판지 박스와 구리철사로 안정감과 튼튼함이 느껴지는 구조물을 디자인하라는 등의 어떻게 보면 기초조형에 가까운 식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반면 정시에서는 수시와는 다르게 무난하고 평탄한 난이도로 출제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라는 특수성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데 때문에 무난한 제시물과 난이도 속에서 평소 기본기가 잘 다져진 학생들이 합격 우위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예비반 때부터 열심히 해서 기본기가 잘 다져진 학생들은 항상 실기에 강합니다. 예비반 때 그림 열심히 그리고 기본기 연습을 튼튼하게 하면 앞으로 기초 디자인에 제시어가 많이 붙거나 기초 디자인의 과도기가 지나 기초 조형 등 실기의 형태가 변하더라도 분명 성공적인 합격 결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국민대 AI 디자인학과 신설에 대한 내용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남에 따라 디자인의 전망과 비전도 점점 같이 발전을 하는데, 국민대학교가 내년부터는 AI 디자인학과를 신설하면서 현 고3 학생들부터 1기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입시 요강을 살펴보면 정시는 기존 학과들과 동일하게 진행되지만 반영 비율에서 조금 차이가 나고 수시 1단계에는 서류가 100%로 반영됩니다. 또한 2단계에서도 서류가 70% 그리고 서류 내용을 토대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때문에 수시에서는 서류가 합격 요인이 되겠고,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준비해야 합격 우위를 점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변화하는 미대 입시를 정리해보면 기초 디자인에 제시어가 포함되며 암기식 패턴이 아닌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여 연출하는 능력이 중요해지고, 예비반 때부터 기초 디자인과 함께 기초 조형, 기초 소형 평가도 병행하는 수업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술활동 보고서 대비 다양한 미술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이렇게 미대입시 흐름과 앞으로의 미대입시 변화 예측까지 알아보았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 고1, 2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고3 입시생분들도 올해 원하는 대학교에 꼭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한 분들 모두 좋은 결과 이룰 수 있도록 화정씨앤씨미술학원 핸섬드로잉이 응원합니다. 오늘도 금손되세요.